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대박을 기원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하고픈 똥밭에금돼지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벌써 내일이 토요일이고 추첨일입니다. 최종 점검 잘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모두 대박나는 그날까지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도 변함없이 추천 삼수와 그 추천 삼수를 이용한 반자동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팔백팔십육 회 추천 삼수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백팔십오 회에는 추천 삼수 모두 출연을 보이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팔백팔십육 회에는 추천 삼수 모두 출연하길 바라는 마음으로 팔백팔십육 회 추천 삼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백팔십육 회 추천 삼수 첫 번째 후보군에서는 십일, 십이, 십삼으로 잡았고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십 번 출연 이후, 십사 번 출연 이후 아주 핫한 구간으로서 아직까지 출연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이번 회차 필히 출연해 주길 바라는 마음으로 선정을 했고요. 이번 회차는 십이 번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후보군은 이 번, 오 번, 팔 번입니다. 단번 때 스타트 후보군으로서 이 번, 오 번, 팔 번 중에 스타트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그 중에 관찰수에서 중복되는 이 번, 즉 이 번, 삼 번, 육 번 중에 지난해 삼 번 출연하고 연속으로 이 번, 육 번 중에 출연을 보일 것을 기대하며 중복수인 이 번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후보군은 이십구, 삼십구입니다. 이 중에 둘 중에 이십구 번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이로써 팔백팔십육 회에는 추천 삼수가 십이 번, 이 번, 이십구 번으로 잡혔습니다. 이왕이면 삼수 모두 출연하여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추천 삼수를 이용한 반자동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백팔십육 회 반자동을 보기에 앞서서 팔백팔십오 회 지난해 반자동 어떠한 결과가 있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팔백팔십오 회에는 투입수에서는 출연을 보이진 않았지만 받은 수에서는 나름 삼 번과 이십사 번 그리고 삼십일 번이 출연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지금껏 이 회 이상 받은 수에서는 제외 흐름, 약수 흐름을 지켰으나 지난해 같은 경우 이십사 번이 당번으로 출연한 회차였습니다. 또한 받은 수 전체 일 다시 삼으로 접근하시길 권장드렸고 결과적으로 일 다시 삼 범주 안에 만족을 한 회차였던 것 같습니다. 또한 개인적으로 좋게 보인다고, 받은 수에서 좋게 보인다고 체크해드렸던 몇 개 숫자 중에서 삼 번과 삼십일 번이 출연을 하였습니다. 그럼 팔백팔십육 회에도 더 나은 결과 있길 바라면서 과연 어떠한 번호들이 들어왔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백팔십육 회 반자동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실 때 좀 이상하다는 느낌도 드시지요? 저도 이 반자동을 받고 좀 약간 눈을 의심해 보기도 했지만 일단 투입수는 이 번이고요. 십이 번, 이십구 번, 추천한 삼수이고요. 발행시간은 늘 같은 금요일 오후 세 시 정각입니다. 그리고 발행 장소 또한 똑같습니다. 앞서도 말했지만 반자동을 뽑고 영수증을 딱 보는 순간 제 눈을 의심을 하였고 기입용지를 재차 확인을 하였습니다. 혹시나 일 번에 마킹 처리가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하였고 결과 아무런 문제없이 깨끗한 상태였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들어온 수로 생각을 하고요. 보통 반자동에서 이렇게 다출하는 경우는 약수, 제외수로 적용하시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이번 회차 저도 일 번은 제외수, 약수로 접근을 하고요. 여러분들에게도 제외수로 활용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일 번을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은 그냥 이 반자동 믿고 그냥 제외하시지 마시고 기존 생각대로 그냥 밀고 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받은 수에서 제 개인적으로 눈길 가는 번호는 십삼 번이고요. 이게 이제 추천 삼 수에서 십일, 십이, 십삼에서 제가 십이, 십삼을 놓고 고민을 하다가 십이 번을 선택하게 되어서 십이 번을 투입을 하게 되었고요. 근데 십삼 번을 받은 상태인데 일단 십이 번을 선택한 이유는 제가 조금 뒤에 낙첨표를 보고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십오 번과 이십 번도 찝찝한 상태이고요. 삼십사, 삼십오 번 요렇게 나름대로 받은 수 중에서는 가장 눈길이 가고 애착이 가는 번호들입니다. 한번 좀 살펴보시고요. 어, 그리고 반자동 결과, 지난해 결과를 한번 살펴볼게요. 앞서 말씀만 드렸지만 일단 표를 보고 지금까지 반자동에서 이 회 이상 받은 수는 계속 제외가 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지난해 이십사 번이 출연을 하여 그 제외되는 흐름이 깨어졌는데요. 일단 이번 회차 다시 일 번이 사 회 출연하였기 때문에 다시 제외로 이어지지 않을까 예측을 해보고요. 그리고 총 받은 수에서 최근에 삼 회 연속으로 이 수 이상 꾸준하게 출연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회차 역시 이 수 이상 꾸준하게 나오길 바라면서 안정적으로는 받은 수 일 다시 삼으로 접근하시길 바라고, 강하게 하실 분들은 이 다시 삼으로 접근하시길 권장드립니다. 그럼 앞서 말씀드렸던 십이와 십삼 중에 십이를 선택하게 된 이유를 낙첨표를 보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낙첨표로 이제 설명드리는 것은 조만간 제가 여러분들에게 영상을 통해서 한번 다가갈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낙첨표를 보고 한번 간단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낙첨표입니다. 어느 사이트를 가든 가장 손쉽게 볼 수 있는 일반적인 낙첨표입니다. 이 낙첨표를 보고도 분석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고요. 접근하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제가 지금 설명드리고자 하는 것은 이 낙첨표가 아니고 구별로 이루어진 낙첨표입니다.
이 낙첨표를 보고 제가 조금 전에 십이와 십삼 중에 십이를 선택한 이유를 설명드린다고 하였는데, 이거를 설명드리기 위해서는 한번 지난 회차 복귀부터 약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팔백칠십구 회 때 보시면 연두, 아, 연한 분홍색 두 개의 라인이 잡혔고요. 대상 수입니다. 개수 일곱 개, 여섯 개, 아홉 개, 여덟 개, 아홉 개, 여섯 개. 그 대상 수를 나타내는 거고요. 가장 많은 대상수, 그러니까 십 수 이상과 그 다음에 구 수만 분홍색과 진한 분홍색으로 표시를 한 거고요. 그러면 팔백칠십구 회 때는 십 수 이상이 없기 때문에 둘 다 구수로서 연한 연두색이고요. 이렇게 두 개 이상이 출현을 하게 되면 한쪽 라인은 약하다. 둘 다 약할 수는 없고 한쪽 라인은 약하다입니다. 팔백팔십 회 때 보시면 십 수 이상 라인이 한 개가 잡히고 구 수 라인 한 개 잡혔을 때 구 수 라인이 영 점 오 개, 십 수 라인에서 당번 두 개가 출현을 시켰고요. 팔백팔십일 회 때도 십 수 라인이 한 개고 이때는 구 수 라인이 두 개가 잡혔습니다. 하지만 한쪽 라인은 약하게 흘러갔다. 나머지는 강하게 흘러갔다. 팔백팔십이 회에도 보면은 십 수 이상 한 개가 잡혔고 구 수 라인이 한 개가 잡혔지만 한쪽 라인은 약하다. 한쪽 라인은 강하다. 팔백팔십삼 회에도 역시나 십 수 라인 한 개 잡히고 구 수 라인 한 개 잡혔는데 한쪽 라인은 약하고 한쪽 라인은 강하게 출현을 보였다. 팔백팔십사 회에도 십 수 이상 한 개 라인이 잡히고 구 수 라인 한 개 잡혔는데 한쪽 라인은 약하고 한쪽 라인에서는 이 수 이상 출현을 보였다. 팔백팔십오 회에도, 어, 팔백팔십오 회에는 십 수 이상이 한 개 라인밖에 잡히질 않았습니다. 왜냐하면은 팔백팔십사 회 때 구 수 라인에서 이 수를 출현시키는 바람에 이게 지금 팔 수밖에 만족을 시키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팔백팔십오 회에는 십 수 이상인 한쪽 라인만 잡히게 된 경우고, 이때도 일 수 출현한 이유는 나름대로, 어, 각 라인별 제가 기억하기로는 최대수는 십사 수, 십오 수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모이지도 않고 쌓이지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더 이상 쌓기보다도 배출해야 될 입장이기 때문에 아마도 일 수라도 출현시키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되고요. 결국은 이제 팔백팔십육 회 때 십 수 이상 라인 한 개와 구 수 라인 한 개, 두 개 라인이 잡혀 있습니다. 결과를 쭉 보시면 둘 중 한쪽 라인은 강하게 이 수 이상이 출현할 것이고 한쪽 라인은 약하다, 제외로 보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이 와중에 제가 십이, 십삼 중에 십이를 선택한 데 이유는 삼 구 라인이 보시면은 팔백팔십이 회 때부터 삼 구 라인이 미출, 미출, 미출 계속 쌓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다가 지난해 팔백팔십오 회 때 겨우 일수를 주었습니다. 제 경험상 삼 구 라인이 다출할 가능성 충분히 있다. 그래서 더더욱이 이번 회차부터 저는 삼 구 라인 이 수 이상, 많게는 사 수까지도 내다보면서 접근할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이, 십삼 중에 십이를 선택하게 된 이유이고요. 여러분들도 이 영상 보시고 난 뒤에 삼 구 라인과 사 구 라인 중 결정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삼 구 라인에 터지면서 나머지 대상 개수가 적은 이쪽 라인에서 더불어 또 제외가 되면서 그 대상 개수가 한 개씩 더 늘어나는 그러한 회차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일단 낙첨표를 이용한 설명은 다음에 조만간 계획 잡아서 여러분들과 영상을 통해서 한번 계속 만날 수 있도록 하고요. 오늘은 일단 이렇게 간단하게 십이 번, 십삼 번 중에 십이 번을 선택한 된 배경을 설명하면서 낙첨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해보았습니다. 이것으로 추천 삼수와 반자동에 대한 설명 마감하고요. 팔백팔십육 회 열공하시고 대박 나시길 기원드립니다. 제 영상 처음 보시는 분들이거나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이 계신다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좋아요 살짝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대박을 기원하면서 늘 여러분들과 함께하고픈 똥밭의 금돼지였습니다. 그럼 팔백팔십칠 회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